여기 후덕한 인상에 사람 좋아 보이는 중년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회사 사장이었고 사업도 굉장히 순조로웠지만 사실 그의 정체는 사람을 산채로 묻어버린 살인범이었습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오호 테루요시. 그는 사가현 칸자키시에 살며 토목건설회사를 운영하던 사장이었는데요. 사람 좋아 보이는 인상과는 달리 그에겐 전과가 있었습니다. 살인이나 강도 같은 범죄는 아니었고 천구백구십칠 년경 산업 폐기물을 불법으로 매립한 정황이 드러나 이로 인해 실형을 선고받았었다고 합니다. 그는 수감 직전 도주하는 등 여러 문제를 일으켰지만 결국 감옥 생활을 보내게 되었고 몇 년 후 출소하게 되었는데요. 출소한 그는 잔토 처리업 회사를 차리며 사회에 복귀했습니다. 참고로 잔토 처리업이란 공사나 개발에서 발생하는 여분의 흙을 관리, 처분하는 일을 말하는데요. 그가 살던 사가현은 이런 잔토 처리장이 적었던 데다 그의 회사에서 운영하는 처리장은 비교적 접근성이 좋았기에 많을 때엔 하루에 덤프트럭이 백 대나 올 정도로 성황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자신의 죄를 뉘우친 후 성공적으로 사회에 복귀한 사업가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는 사실 자신의 죄를 전혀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산업 폐기물 불법 매립이라는 전과가 있었음에도 그는 다시금 산업 폐기물 등을 불법으로 매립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흙과 섞어서 묻으면 아무도 모른다, 묻어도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는 생각이었던 모양입니다. 한편 그의 회사가 운영하던 잔토 처리장은 사실 그의 것이 아니었는데요. 이 토지는 여러 소유주에게 소유권이 분배된 굉장히 복잡한 땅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소유권 약 삼십 퍼센트를 가진 A씨에게 출소한 오호가 접근, 잔토 처리장을 세우게 해주면 매달 사용료를 내겠다고 거래를 했던 것이죠. A씨 입장에서 이곳은 소유권 분쟁 때문에 개발이 힘든 땅이었기에 이 거래가 성사된다면 꾸준히 사용료를 받을 수 있었고 이에 오호와의 거래를 승낙했지만 정작 오호는 남의 땅에 무단으로 산업 폐기물을 묻었던 것이죠. 토지의 소유주인 A씨는 야마구치현에서 부동산 회사를 운영하는 사장이었습니다. 오호의 회사 설립 초기엔 꼬박꼬박 토지 사용료가 들어왔지만 오호가 경영하는 회사의 자금 순환이 순탄치 않았던 모양인지 토지 사용료는 체납되기 일쑤였는데요. 사실 A씨가 오호에게 빌려준 것은 땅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오호의 사업 계획이 다소 그럴듯했기에 A씨는 회사 설립을 위해 사업자금도 빌려주었던 것이죠. 그렇다 보니 A씨는 오호의 빚과 체납된 사용료에 골머리를 앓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이천십사 년 오월 A씨는 지인에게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오호가 빌렸던 A씨의 땅에 잔토 이외에도 산업 폐기물을 무단으로 불법 매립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죠. 이 일을 알게 된 A씨는 당연히 분노했습니다. 돈도 안 갚으면서 남의 땅의 폐기물을 불법으로 매립했으니 말이죠. 그는 즉시 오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이 땅을 네가 사라. 안 그러면 불법 매립으로 신고할 거다. 이후 A씨는 주기적으로 오호의 회사에 방문하게 되었고 갈 때마다 체납된 사용료 독촉과 더불어 이 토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고 압박을 넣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체납된 이용료를 갚는 것만으로도 버거웠던 오호는 결국 한 가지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가 세운 계획은 살인이었습니다. 잔토 처리장에 큰 구멍을 판 후 A씨를 묻어버린다면 누구도 찾지 못할 거란 생각이었던 것이죠. 그는 사건 발생 삼 일 전쯤 직원을 시켜 연휴가 끝날 때쯤 거래처에서 폐기물을 싣고 올 거다 라며 잔토 처리장에 큰 구멍을 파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러면서 폐기물 양이 꽤 많으니 깊고 넓게 파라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이에 직원은 넓이 약 칠 미터에 깊이 육 미터가량의 구덩이를 팠죠. 구덩이를 확인한 오호는 A씨에게 전화를 걸어 체납된 돈을 갚을 테니 처리장으로 와달라고 말했죠. 이 전화를 받은 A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조만간 사가현의 돈 문제로 얽힌 사람 좀 만나러 다녀올게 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이천십사 년 팔월 십오일 A씨는 여직원 B씨의 차를 타고 함께 사가현으로 향했습니다. 이윽고 둘은 처리장에 도착했고 오호는 대형 포크레인에 탄 채 둘을 기다리고 있었죠. A, B씨가 현장에 차를 세우는 것을 본 오호는 포크레인을 운전, 기습적으로 두 사람이 탄 차를 구멍에 밀어넣었습니다. 구멍에 추락한 A씨는 어찌어찌 차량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지만 B씨는 차 내에 남겨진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떨어진 곳은 약 칠 미터가량의 흙구덩이였기에 기어서 올라간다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오호는 계획했던 대로 포크레인을 움직여 대량의 흙을 구덩이 안에 들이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구멍은 평평하게 메꿔졌죠. 게다가 사건이 발생한 당일은 연휴였기에 처리장 내에 다른 직원은 없었습니다. 연휴가 끝난 후 구덩이를 팠던 직원에게 오호는 업자가 결국 폐기물을 안 가져와서 내가 메꿨어 라고 말했고 이렇게 그의 범죄는 계획대로 진행되었던 것이죠. 팔월 하순경 A, B씨와 연락이 닿지 않는 걸 이상하게 생각한 이들의 가족은 경찰에 실종신고를 제출하게 되었는데요.
신고를 받은 경찰은 이들이 실종 전에 사가현으로 돈을 받으러 간다는 말을 했다는 것과 더불어 오호와 A씨 사이에 금전적 트러블이 있었다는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꼼꼼하게 증거와 증언을 모으는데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마침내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 오호는 A, B씨 살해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체포 당시 오호가 회사 돈을 횡령한 혐의로 이미 경찰에 체포된 상태였다는 점인데요. 즉, 횡령으로 잡혀 들어갔다가 살인 혐의로 재체포된 것이죠. 한편 경찰은 잔토 처리장을 조사하던 도중 주변 흙과 너무도 색이 다른 이상한 구덩이의 흔적을 발견했는데요. A, B씨의 실종을 염두에 둔 경찰은 설마 하는 생각에 구덩이를 파헤쳤고 이 안에선 찌그러진 자동차와 함께 의문의 뼈가 발견되었죠. 이 뼈들의 신원을 파악하기 위해 경찰은 디엔에이를 비교 분석했고 마침내 두 구의 시신이 실종된 A, B씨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다만 다소 시간이 지난 탓에 명확한 사인을 알아내는 것은 불가능했는데요. 경찰이 시신에 대해 강하게 추궁했지만 오호는 발견된 시신에 대해 묵비권을 행사했다고 합니다. 결국 씨씨티비 영상이나 오호의 자백이 없었기에 재판은 직접 증거가 없는 상태로 시작되었는데요. 검찰은 다양한 정황 증거를 제출하며 오호를 압박했습니다. 시신이 발견된 곳이 오호의 회사인 점, 오호가 직원에게 구멍을 파도록 지시했던 점 외에도 사건 당일인 팔월 십오일경 회사 부지 내에서 포크레인이 움직인 지피에스 기록이 있었고 당시 회사에 있었던 것은 오호뿐이었던 점 등이었습니다. 게다가 구덩이 안에선 A씨의 유품인 녹음기가 발견되었는데요. 이 안에는 돈을 갚겠다며 A씨를 불러낸 오호의 목소리가 녹음되어 있었죠. 이러한 간접 정황 증거를 바탕으로 검찰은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반면 변호 측은 그는 직접 포크레인을 다룰 수 있으니 굳이 직원에게 구덩이를 파도록 시킬 이유가 없었다. 즉, 계획적인 살인을 위해 판 것이 아닌 원래 목적대로 폐기물을 매립하기 위해 판 것이다 라고 주장했는데요. 오호 자신은 재판 내내 쭉 묵비권을 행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판결 공판에서 재판장은 사건 발생 당시 현장 주변에 있었던 것은 오호뿐이기에 범행 가능성이 있는 것은 피고뿐이다 라며 정황 증거와 간접 증거를 바탕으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오호는 억울하다고 생각한 모양인지 항소했는데요. 그는 항소심에서 사건 당일 연휴라 성묘를 갔다고 주장했지만 정작 미리 검찰이 입수한 오호의 일기장엔 사정이 있어서 성묘를 못 갔다고 적혀 있었기에 이 항소는 결국 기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무기징역은 확정되었죠. 사람 두 명을 산채로 매장했던 이번 사건 어떻게 보셨는지요? 피해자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